찬송가 540장, 구찬송가로는 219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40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네, 이 시간 교회와 사역과 일꾼을 위해서 또 한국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생명이 풍성한 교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또 특별히 하반기 다함께 전도주일과 이번 주에 있을 연말 당회 수험생들을 위해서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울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건강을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와 또 우리 교회에서 또 사역해 나아가는 모든 사역들, 또 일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이 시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또 우리 한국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교회가 생명이 풍성한 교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특별히 하반기 다 함께 전도주일과 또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이번 주에 있는 이 연말당회 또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생명이 풍성한 교회로서 많은 이들을 또한 우리가 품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이것을 통해서 하반기 다 함께 전도주일을 통해 많은 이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이번 주에 있는 이 연말 당회가 또 은혜로운 당회로서 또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이 당회를 통해서 결정되는 모든 결정들이 우리 교회에 또 유익이 되고 또 우리 교우님들에게도 유익이 되는 그런 결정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고 또한 우리 수험생들 한 명 한 명들을 지켜주셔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끝까지 아버지 하나님 또 아버지 하나님 집중력을 잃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두 분의 원로 목사님과 우리 담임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또 영적으로 육적으로 또 아버지 하나님 건강케 하여 주시고 또 주 안에서 아버지 늘 아버지 평강함을 가지고 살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복음 통일, 평화 통일 허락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우리가 하나 되는 그 날이 어서 속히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교역자들, 재직들, 일꾼들 한 분 한 분들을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448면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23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이까 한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신 우리 노량진의 교우님들과 그 가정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평강을 누리시는 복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영국의 종교개혁자이자 감리교를 설립한 존 웨슬리에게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은 날마다 밤낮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설교를 한다고 들었는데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려는 것입니까? 그들을 어디로 데려가려는 것입니까? 당신이 설교하는 종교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것은 도대체 어디에 좋은 것입니까? 존 웨슬리는 그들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나는 들을 마음만 있다면 누구에게나 날마다 밤낮으로 설교를 합니다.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려는 것이냐고 물으셨지요. 자신에게 편안하고 타인에게 유익한, 덕망 있고 행복한 사람들이 되게 해주려고 합니다. 그들을 어디로 데려가는 것이냐고요? 천국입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심판자 하나님께, 새 언약의 중재자이신 예수님께 데려가려는 것입니다. 제가 설교하는 종교가 무엇이냐고요? 바로 사랑의 종교입니다. 그것은 복음으로 밝히 드러난 자비의 율법입니다. 이것이 어디에 좋냐고요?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과 자신을 기뻐하게 해줍니다. 그들 모두를 하나님처럼 되게 해줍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해줍니다. 그리고 살아가면서 자족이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죽을 때 조용한 확신에 차서 이렇게 외치게 해줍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설교자에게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청중에게나 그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입니다. 설교자의 말솜씨가 아니라, 설교자의 그럴듯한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말씀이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해야 하는 설교자도 하나님 앞에서는 먼저 듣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듣는 것이 우선되어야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존 웨슬리의 이러한 대답은 설교자나 청중들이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우선시해야 한다는 걸 우리들에게 또한 일깨워 줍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도 타인에게 유익하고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게 해주고, 설교를 듣는 청중들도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자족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울과 다윗의 쫓고 쫓기는 추격전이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사울과 다윗은 아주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쫓는 자 사울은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뜻대로 일을 진행합니다. 반면에 쫓기는 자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일을 진행합니다. 본문 2절을 보시면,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은 행동을 먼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행하였습니다.
행함이 먼저냐 듣는 게 먼저냐, 이 순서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 결과는 완전히 다르게 나타납니다. 다윗과 사울의 결과는 극명하게 갈라졌습니다. 무엇보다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고 다윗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았던 사울은 훗날 한없이 초라한 모습으로 전락해 버리지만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던 이새의 아들 중에 막내 다윗은 한낱 목동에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으로 등극합니다. 이게 어떤 태도에서 비롯된 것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행하느냐 아니면 자기의 생각대로 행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게 된 겁니다. 심지어 다윗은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을 반대하자 다시 한번 재차 하나님께 또 여쭈어보는 그런 신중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본문 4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결과가 어땠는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었습니다. 자신도 승리했고 그일라 주민까지 구원하게 되었습니다. 병사들의 사기는 올라갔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더욱 커지게 되었습니다. 듣고 행하는 자 다윗에게 주어진 값진 승리였습니다. 반면에 사울은 어땠는가? 사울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행하기는커녕 모든 것을 자기 위주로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본문 7절을 보시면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그런데 여러분, 언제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울 손에 넘기셨습니까? 자기 혼자 지금 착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해 보지도 않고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이게 그저 하나님의 뜻이겠거니 혼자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상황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하고 있는 사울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께 여쭙고 행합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본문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오늘 이 새벽을 깨우신 우리 노량진의 교우 여러분, 무엇보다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과 만남을 갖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오늘 하루 삶을 살아가시면서 하나님과 즐거운 동행을 하시며 기쁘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감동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따뜻한 음성으로 오늘도 다윗과 같이 주님 주시는 복을 풍성하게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모두가 기도로 주님께 나아갈 때 우리와 만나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리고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오늘 우리와 항상 동행하여 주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